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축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창세기 삼십삼 장에 있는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후에 이제 야곱이 에서를 만나러 가게 되는 장면이 삼십삼 장에 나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그래서 군대가 오고 가족들과 야곱은 같이 있습니다. 쩔뚝거리면서 야곱은 형을 마-, 맞으러 가는데, 예, 맞으러 가면서 일곱 번 땅에 야곱이 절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예, 다른 나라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그, 어, 내가 졌다 항복의 표시로 하는 게 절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예, 남한산성에서의 굴욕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어, 내가 당신한테 졌습니다. 항복의 표시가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에서한테 절하는 의미는 내가 당신하고 싸울 의사가 없고 자기가 속여서 했, 뭐 했던 모든 것들을 포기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에서에게 절을 하고 이렇게, 예, 나갔을 때 이 에서가 달려와서 어떻게 해요? 예, 목을 끌어안고, 목을 안고, 목을 어긋나게 이렇게 하면서 입 맞추고 서로 크게 울게 됩니다. 예, 사람이 화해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하게 하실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에서가 원수처럼 아버지가 죽으면 죽이겠다고 결심했던 이 야곱을 다시 동생으로 맞아들이고, 또 야곱도 그렇게 형하고 화해할 수 있었던 것은 야곱의 회개가 있었고 하나님의 보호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났더니 에서가 예, 아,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이제 이십 년 동안 떨어져 있다가 이, 이 동생을 만났을 때 에서가 이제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멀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다. 예. 에서는 빨리 같이 가자 그러는데 야곱은 뭐라고 대답해요? 내 어린아이들 또 여인들, 가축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들의 걸음대로 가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에서의 걸음은 어떤 걸음, 걸음이었을까요? 힘있고 빠르고, 예.
빠른
그리고 움직일 때 뭐가 날렸을 것 같아요?
말.
먼지가 확 날리면서 번쩍번쩍 거리면서 이쪽으로 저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발걸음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야곱의 걸음은 누구의 걸음에 맞추겠다고요?
아이들 같이.
아이들, 연약한 것들의 걸음을 맞춰서 가겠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야곱의 걸음과 에서의 걸음, 뭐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예수.
에서의 걸음이 멋있겠죠. 예. 황야에 뭐 영화 보면 그렇잖아요. 막 카우보이들이 말 타고 막 달리는 거. 어, 아마 에서의 그 걸음은 그랬을 것입니다. 근데 야곱은 어디에 걸음에 초점이 맞-, 맞추냐면 약하고 연약한 것에 초점을 맞춰서 그 대열을 이끌어 갑니다. 하나님의 걸음은 누구한테 맞췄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약한 것에 초점을 맞추시는 것 같아요.
음.
가나안에서, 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그 출애굽의 여정, 우리가 어제도 우리 오정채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백만이라는 사람들이 움직이려면 필요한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죠?
옷 한번 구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옷 같은 걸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옷을 구하려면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 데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셨대요? 사십 년 동안 입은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어요. 먹을 게 없잖아요, 광야에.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뺏어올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게 하셨어요. 물이, 물도, 예, 제가 여기 수동에 왔는데 수동이, 예, 물이 많은 곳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이, 이렇게 이 주변을 살피면서 이 병원에 문제점이 있었대요. 환자들이 많고 이, 여기 사택도 있고 그러니까 뭐가 부족하대요?
물이 부족해.
예, 물이 부족했는데 얼마 전에 수도가, 예, 들어왔다고 그러면서 몇 년 전에 그 물이, 그 물 문제가 해결됐다고. 아니 이렇게 물이 많은데 그랬더니 저 위에 터 닦아놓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다 집을 져야 될 때 뭐까지 해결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물. 그래서 아니 좀 파면 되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여기가, 예, 물이 지표수가 많고 지하수, 그러니까 지표 밑에 암반 밑에 있는 데까지 가려면 지금 대공을 뚫어야 되는 거예요. 뭐 여기 삼백 명, 사백 명 이렇게 모여 산다고 치더라도 물이 저기 계속 개울에 사시사철 흘, 조금씩이라도 흐르는 이런 곳에서도 뭐가 필요해요?
물.
예, 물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백만이 사는 저렇게 개울이 있는 곳도 아니고 이 광야, 황야에서 그 물이 필요하는데 그 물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셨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은 기적입니다. 뭐 우리는 그냥 아 그렇다 이렇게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어, 캠핑을 가더라도 어, 이 텐트를 치고 이게 걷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가면, 어, 이렇게 뭐 두 가정이 갔을 때는 뭐 이 아빠들이 둘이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일을 하면 좀 일이 쉬운데, 아, 우리 집은 아들이 넷이잖아요. 근데 우리 큰아들이 좀 이렇게 일 머리가 있어서 아빠 뭘 하면 빨리 도와주는 아들이었으면 좋았는데 뭘 어디 가, 놀러 가자 그러잖아요. 그러면 항상 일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빠랑 엄마가 하는 거고 자기들은 뭐예요? 띵까띵까 하는 게, 어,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어디 가서 차에서 짐을 내리고 이렇게 같이 좀 한두 번 이렇게 날라주면 좋은데 아빠는 세 번, 네 번 왔다 가는데 아들들은 뭐 하고 있어요? 그냥 뛰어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시간들이 많이 걸리고 힘듭니다. 근데 가축도 있죠. 아이도 있죠. 그 다음에 먹을 걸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지금은 버너 딱 그래서 부탄가스 하나에다가 버너 하나 가지면 밥 해 먹을 것이 해결이 되는데, 예, 밥을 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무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불을 꺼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불씨를 갖고 다녀야지 이 불 피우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럼 불 담는 도구도 있어야죠. 그게 불이 번지면 불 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잘 담을 수 있는 그릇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진흙으로 만들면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면 이 필요한 도구들이 엄청 많아야 되고, 그게 또 무게가 나가고 그것을 또 정리하고 싣고 다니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을 하는데, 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힘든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보호하시고 지키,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걸음걸이가 그러면 얼마나 갔을까? 우리가 보통 걸어다니면, 어, 한 시간에 몇 리를 걷는다고 그러죠? 십 리 정도 걷는다고 그래요. 빠른 사람은 그보다 더 빨리 걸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 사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때 좀, 어, 지치지 않고 이렇게 걸어서 십 리 정도를 한 시간에 걷는다고 이렇게 칩니다. 근데 아이들이 있거나 연약한 사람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 걸음걸이가 훨씬 더 느려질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광야에서 행군할 때 행군의 그 속도를 약 이 킬로미터, 한 시간에 이 킬로미터 정도 걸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어, 하나님이 속이 터졌을까요? <laughs> 하나님께서 아이고 예쁘다 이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느려 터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보시면서 답답해서 왜 그것밖에 못하냐 이렇게 했을까요? 그 이 킬로미터, 보폭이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것지만 그것을 함께 가시면서 흐뭇해 하시면서 했을까요?
흐뭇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알잖아요. 아이들 키워봤을 때. 큰애가 아기를 딱 아기가 나서 이제 한 돌쯤 됐을 때 뭘 해요?
옹알이
걷는 걸 시도합니다. 몇 발자국 걸어요? 처음에.
한 발짝.
한 발자국도 못 걸어요. 그냥 걷, 이렇게 섰다가 넘어지기만 해도 잘했다고 막 박수치고 난리 나잖아요.
그치?
한 두 발자국 뛰면 어떻게 해요? 두 발자국 뛰는 게 넘어지지 않으려고 이렇게 몇 발자국 뛰는 것도 걸었다고 그러고 막 칭찬하죠. 그 아이의 걸음이 뭐예요? 부모 입장에서는 흐뭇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어디에 우리의 발, 발, 걸음을 맞춰야 될까? 우리의 보폭은 기준이 무엇, 무엇이 돼야 될까? 저는 음, 걸음을 내 능력껏 다 걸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어떻게 해요? 잘 사용해야지. 못 따라오면 어떻게 해요? 너는 너고 나는 나고 이렇게. 근데 공동체는 뭘까요? 같이 살고 같이 죽는다는 정신으로 함께하는 게 공동체입니다. 공동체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는 가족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교회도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 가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게 가정이고 또 뭐예요? 교회예요. 이, 고, 이 공동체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통해서 우리가 하늘에 합당한 사람으로 훈련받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광야에서 어, 이 사십 년 동안 살면서 배웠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가나안에 들어가서 합당하게 살 수 있는 그것을 배웠어요. 만나를 주신 이유가 뭐예요?
먹고 사는 것 큰 문제잖아요. 그 먹고 사는 것 누구 손에 달렸어요?
하나님 손에
하나님 손에 달렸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광야에서 그 만나를 통해서 또 뭘 가르쳐 주셨어요?
안식일
안식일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만나를 금요일 날은 몇 배를 거두라고요?
두 배,
두 배를 거두라고요. 평일에 두, 두 배를 거두면 어떻게 돼요?
세,
무더기가 나는데 안, 금, 안식일 전에 금요일은 두 배를 걷어도 그 안식일까지 잘 먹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걸음을 걸으면서 무엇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연습을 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늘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하늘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훈련하는 장소를 주셨는데 어딜까요? 가정입니다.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 걸음걸이가 잘 안 맞아요. 제가 집사람이랑, 예, 집, 저희 집사람은 좀 키가 작잖아요. 저는 크고, 저는 또 성질이 또 급해요. 저희 집사람은 좀 느긋하고. 어딜 가면 저는 목표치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그냥 가야 돼요. 그래서 보폭 넓게 하고. 근데 집사람은 예, 어때요? 걸음이 저보다 훨씬 느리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잘 모를 때는 제가 그냥 막 갔어요. 근데 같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폭을 맞춰야 돼요. 야곱의 걸음걸이는 어디에 맞췄어요?
약한
연약하고 약한. 그래서 가정에서도 우리가 공동체면 누구의 발걸음을 맞춰야 돼요? 아니, 사람들은 자꾸 누구 발걸음에 맞추라고 그래요?
내 발걸음
내 걸음에 맞추라는 거예요. 그런데 공동체는 그 걸음을 누구한테 맞춰야 돼요?
최고약자
연약한 사람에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연습해야 돼요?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까?
내 중심으로
내 중심으로 살기를 원하고, 예, 자기가 경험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잘 알지 못하는 게 인간이에요.
몰라.
그래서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 마음이 생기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그 사람이 돼보면 가장 빨리 익히는데 우리가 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걸음걸이의 보폭을 누구에게 맞춰야 돼요? 연약하고 약한 존재들에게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걸음걸이를 하나님의 걸음걸이가 아니라 누구의 걸음걸이에 맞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폭에 맞추었다는 것입니다. 에서의 걸음이 있고 야곱의 걸음이 있는데 우리는 야곱의 걸음걸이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어, 글을 주셨어요. 이 가족 찬양대회가 있는데 가족별로 이렇게 나와서 찬양을 하잖아요. 어떤 가정이 삑사리 하다가 틀려버렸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웃음.
다 웃고 막 그러니까 민망해서 막 이렇게 들어가 앉았어요. 그 다음에 목사님 가정 차례가 됐는데 그 목사님 가정에서 이제 특찬을 하는데 목사님이 앞에 있는 사람이 틀렸잖아요. 그래갖고 민망해하고 창피하니까 목사님이 틀려줬대요. 근데 뭐 사람들은 틀려줬는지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목사님도 잘못하니까 예, 막 웃고 이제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의 나중에 일기에 예, 그 장면을 이렇게 묘사해 놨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몇 월 며칠 오늘 가족 찬양대회가 있었다. 김 집사님 가정이 찬미를 부르다 틀렸더니 온 교인들이 까르르 웃었다. 무안하여 얼굴이 빨개져서 자리에 앉았다. 그 다음은 우리 가정이었다. 나는 일부러 틀려주었다. 교인들이 모두 웃었다. 나는 순간적으로 그 집사님을 바라보았다. 목사님도 틀릴 수 있구나 하는 안도의 웃음을 얼굴에 가지고 있었다. 오늘도 한 가정을 기쁘게 하였다. 네. 목사님이 일부러 틀려줬다는 것입니다. 제가 뭐 실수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쁘게 생각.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가.
야곱은 연약하고 약한. 지금 우리 이번 주일이 무슨 주일이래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성탄절이라고. 예수님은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모든 조건이 이렇게 추운 날 목자들이 양을 들에서 치지도 않았을 거고 뭐 여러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탄절을 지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뭐를 기념하라고 그랬어요? 네, 성만찬 예식을 기념하라고 그랬어요.
안식일에,
그리고 지키라고 한 날은 안식일.
안식일,
근데 왜 우리가 성탄절을, 그런 성탄절을 이렇게 무시하고 지내, 지내는 게 아니라 성탄절을 다른 사람들이 다 오해하고 있지만 성탄의 뭐는 맞아요? 네, 정신은 맞아요. 이 성탄절에 우리가 돌아봐야 될 사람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약한 사람들.
연약하고 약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정신이 뭐예요? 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돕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연약한 곳에 마음을 쓰고 그 사람들과 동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는 실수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엄청 많이 나와요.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봤잖아요. 똑같은 일을 몇 번 해요? 두 번 해요. 자기 부인을 동생이라고 하는 걸 두 번이나. 근데 그 아들도 어떻게 해요?
또 그래.
똑같이 그걸 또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그 창피한 일들을 뭐예요? 성경에 쓰였어요.
적어놨어.
왜 그랬을까요?
실망하지 말라고.
우리가 우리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믿음이 좋다고 그러면 믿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말을 하면서 사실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존재들이 누구예요?
우리,
인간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아셔요. 근데 누가 몰라요?
내가 뭐, <laughs>
착각하고 있는 인간들이 몰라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하는 또 뭐도 있어요? 사도 바울도 마음은 원이로되 뭐가 약하다고 말씀하셔요?
욕심.
육신이 약하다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에 실패한 인간들의 이야기를 넣어놓았어요. 그리고 그 인간들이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써놓았어요. 네. 세상 사람들은 뭘 잘해야 된다고 말해요? 피알을 잘해야 된대요. 피알이 뭐래요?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리고.
피할 거 피하고 알리
성경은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들 가감없이 넣었어요. 부끄러운 얘기 넣었어요. 예수님의 그 조상 중에 여자들이 나올 때 그 여자들은 다 누구예요? 좀 하자 있는 여자들이에요. 과부였다가 뭐, 뭐 창녀였다가 남의 부인 뺏어온 여자 이름 나오고, 마리아 외에는 그 예수님의 조상들이 문제가 있는 여자들. 그런데 그것이 뭐예요? 약한 사람들 위주로 썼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도 뭐 하는 거예요? 우리는 뭔가 하자가 하나 있으면 뭐라고 그래요? 그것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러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그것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사용하시고 그를 구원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또한 뭐 해야 돼요? 그런 마음으로 사람을 만나야 돼요.
아멘.
야곱의 걸음, 에서의 걸음, 화려하고 빠르고 강한 걸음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걸음걸이를 누구에게 맞추냐 중요하다. 그래서 크고 멋있는 일을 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크고 멋있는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뭘 이루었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사실 행복은, 하나님의 은혜는 작은 걸음걸이마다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걸음걸이를 축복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참 걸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에서의 화려한 걸음보다, 강한 걸음보다 야곱의 힘없지만 쩔뚝거리지만 약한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 걸음을 본받아서 우리 함께 어디에 갈까요?
아멘.
하늘에 가는.
하나님.
그래서 에덴 이 병원교회는 또 인간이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한 걸음에 초점을 맞추고 그 보폭을 맞춰주려 애쓰고, 못 걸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아서 가야 돼요. 말을 태워줘야 돼요. 마차에 태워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함께 가는 그런, 어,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그렇게 보폭을 맞춰서 함께 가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걸음이 느리고 약하고 힘없을지라도 우리의 걸음에 맞춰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저희 또한 저희보다 약하고 힘없고 쩔뚝거리지만 그들의 걸음을 맞춰서 걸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화려하고 강하고 힘센 에서의 걸음이 아니라 야곱처럼 약하고 연약한 가족들과 짐승들의 걸음을 생각하고 그 보폭에 맞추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과 또 연약한 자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들을 은혜 가운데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주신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